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자연산 민어, 간고등어, 토종닭, 오리, 그 다음에 부세 보리굴비 판매합니다. 그리고 완도산 전복장도 판매하고 있는데요. 1kg에 38,000원, 2kg에 72,000원 모든 재료는 국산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새우젓을 새롭게 어제 경매 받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꽉꽉 채워서 보내드리고요. 새우도 전보다 더 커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새우젓 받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신데 저희가 특산품으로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고 구매하셔도 좋고요. 보시다시피 여름철 김치로 해가지고 버무리시면 너무나 맛있는 김치로 됩니다. 굉장히 여름철에 열무김치, 그 다음에 채지김치가 맛있잖아요. 그리고 바지락살도 판매합니다. 지금 이제 장마철이다 보니까 생물 바지락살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당일에 깐 것을 바로 이렇게 얼려놨는데요. 보시다시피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바지락살을 된장국에 넣어서 끓여 먹으면 너무나 맛있고요. 갖은 야채로 볶아서 먹어도 너무나 맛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낙지가 금어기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낙지를 이렇게 1kg씩 얼려놨습니다. 낙지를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저희 쪽에 주문해 주시고 낙지가 잘린 것도 있습니다. 산낙지로 얼린 것도 있고 바로 막 죽은 것도 얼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낙지는 낙지볶음에서 넣어도 맛있고요. 연포탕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낙지집이니까 당연히 낙지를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할새우철입니다. 지금 매장에서도 새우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버터구이나 소금구이로 먹어도 너무나 맛있습니다. 택배로 받으실 때는 당연히 새우가 죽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음을 채워서 보내니까요. 1kg에 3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할새우입니다. 그리고 전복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전복은 15, 16미 2kg에 65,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뭐 버터구이나 가정집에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가정용 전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한 단계, 2단계인 11, 12개는 1kg 45,000원, 2kg에 80,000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전복집이 되니까 이 사이즈 말고 다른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